애기님들, 제가 그래도 미국에서 한식을 굉장히 잘해 먹는 편이잖아요. 근데 사실 집에서 차로 40분 거리에 H마트라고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한인마트가 있어서 가능했던 일이거든요. 이 마트가 얼마나 큰 마트인지 검색을 해보니까 연간 매출이 단위가 billion이더라고요. 한화로 조 단위예요. 규모가 굉장히 큰 기업이죠. 이런 마트가 집 근처에 있어서 제가 한국에 사는 것처럼 요리할 수 있었거든요. 근데 저는 H마트에서 장 보는 저보다는 미국 로컬 마트나 코스트코에서 장을 보시고 한식을 만들어 드시는 분들이 훨씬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너무 닮고 싶어서 육절기까지 구매를 했어요. 코스트코에서 장 보고 고기 냉동시킨 다음에 육절기로 잘라서 소분해 놨거든요. 미국에 찐으로 정착하신 한인분들께서는 굳이 한인마트까지 안 가고 댁에서 이렇게 고기까지 손수 손질해서 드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우선 제일 흔한 삼겹살 사서 제육볶음 만들었고요. 만들면서 제가 앞으로는 고기 부위별로 공부해야겠다는 생각도 했거든요. 고기 덩이를 사서 공부하면서 소분해 놓고 요리 하나하나 해먹을 생각에 제가 또 엄청 설레는 거예요. 예랑이는 먹을 생각에 또 설레겠죠? 우리 어쨌든 다시 같이 설레는 거니까 내가 또 잘 만들어 볼게. 우리 서방 다 먹어. 사랑해.